이번 여행의 목표는 확실하다. 안 가본 길로 가보자. 사라져 버리고 싶을 때 떠나는 딱 하루의 여행. 아, 놓쳤다. 바로 가는 거 아무거나 타자.
따라해보세요.
Come up. 오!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맛있지?
이 인분부터 가능합니다. 같이 먹을래요?
아까 밀면집 가셨죠?
헌책방에도 가셨죠?
또 우연히 마주쳐요!
뭐가 막 느껴지지 않으세요?
박하경
선생님! 박하경!
언젠가 만나겠지. 영화는 계속되니까. 거기서부터 이야기는 시작되는 거죠.
하면 되죠.
제가 그걸 잘 못해요.
같이 가서 출래요? 아니 말고요.
예술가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 예술이 하고 싶은 거잖아. 해봐. 라고 하셨어요.
어땠어, 기분이?
울었지. 그러다 웃었지. 걷고 먹고 멍 때릴 수 있다면.